틀어져 있는 것 같은데. 틀어줘. Alright. A moment of silence. Blanc, Russian River Valley. <clears throat> Emos. <laughs> Okay. Okay, good. I'm joking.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 Okay. Happy birthday to <laughs> 생일이 생일이에요. I mean, 이게 생일이 뭐 생일이 애용이 막 생일 뭐 이마크 생일이 애용이 막 이걸 어디서 내가 봤어요, 인터넷에. 그래서 그분이 누구신지는 모르겠지만 그분의 그 작품이 제 뮤즈가 돼서 V앱 제목을 그렇게 했습니다. 진짜 천재인 것 같아. 아니 어떻게 뭔가 잠깐. 아니 어떻게 약간 나 은근 진짜 그런 거 생각하거든요. 팬분들은 어떻게 그런 거 항상 생각할지 막 그 아이돌에 맞게 뭐 그 멤버에 맞게 진짜 진짜 대박인 것 같아. 근데 아무튼 yes, it's my birthday. Yeah, yes, yes, it's my birthday. 고마워요 여러분들. 이렇게 오후 월요일이네. 월요일이야. 아, 월요일인데 여러분들 괜찮으신가요? It's a Monday. 한국만 Monday인가? 들어 축배 like my birthday. 에이. 아니 아무튼 진짜 여러분들, it's good to see you all. It is my birthday today, Korean time. I have turned 22. 22 years of living. On this specific day. It's been 22 years, full round. And Still feel the same. <laughs> But yeah, 22 years. Of those 22 years though, I spent almost 6 years with you guys, so that's something to talk about. And 아, 근데 사실 댓글이 안 보여서 안경을 껴야겠다. 오케이. Y'all don't mind the glasses, do you? 아무튼 여러분들 뭐 방금 얘기했지만 제가 이제 만으로 22살이 됐습니다. 22살이 됐고 22살 중에 거의 6년 가까이는 with 시즈니. So 약간 뭔가 내 생일도 내 생일이지만 뭔가 시즈니 생일인 것만큼 뭔가 축하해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Yeah. 오케이. 아, 무슨 선물 받았냐고요? 아, 무슨 선물 받았냐고요? 무슨 선물 받았냐고요? 아, 무슨 선물 받았냐고요? 아, 무슨 선물? 아, 무슨 선물? 오케이. 아, 그렇습니다. 사실 또 팔찌를 엄청나게 요즘 뭔가 끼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또 멤버들에게 그냥 아, 요즘 뭐 어떤 팔찌가 좋아요 막 이렇게 그냥 툭툭 뭔가 던졌는데 아, 이렇게 아, 네, 또 재현 형이 또 재훈스 형이 또 바로 그냥 오면서 주었다고 <laughs> 별거 아니라고 그냥 줬더라고요. Thank you, thank you, bro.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뭐 이거 말고도 뭐 아무튼 근데 지금 당장 뭐 보여, 아, 그리고 뭐 이것도 있습니다. 또 yes, yes, and of course sunblock, sunblock, 에이, sick serum, sick serum, 아, 아무튼 The Nature Republic, 이렇게 또 이쁘게 정말 뭐 아직 완전히 뜯지도 않았어요. 뭔가 뜯으면 오히려 오, 와우, 뭐야, 카드도 있는데? 오, 오, thank you. 카드도 있다. 와, 진짜 진짜 쓰셨어. <laughs> 와, 와, 안녕하세요 마크님, 네이처 리퍼블릭입니다. 마크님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그린 더마 아, 이건 뭐 나가면 안 되는 건데 찍었다는 거 나와도 되는 건가? 아무튼 촬영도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네이처 퍼블릭의 정성 가득한 선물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하트. 오늘 누구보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앞으로도 저희 네이처 리퍼블릭 많이 사랑해주세요. 다시 한번 생일 축하드립니다. 와, 진짜 약간 손으로 쓰셨다. 감사합니다. 와, 이건 진짜 몰랐다. Anyways, yes, Nature Republic with NCT 127 coming your way. 그리고 또, oh my god, oh my god, 이 정도면 거의 약간 우리가 약간 거의 이 10층 숙소가 거의 약간 그 뭐라 하지? 그 한우, 아, 그 고기 뭔가 보관하는 그런 거 뭐라 그러지? 아무튼 되게 또 엄청난 스케일의 고기를 보내주셨습니다. Yes, yes. 아무튼 사실 선물을 떠나서 그냥 되게 진짜 나도 내 생일이 맞나 싶어서 뭔가 되게 많은 분들에게도 뭔가 연락도 오고 되게 약간 진짜 감사한 분들, 되게 뭔가 그냥 되게 오랜만에 연락한 분들, 그리고 뭔가 되게 뭔가 너무 감사한, 벌써 아직 하루가 끝난 건 아니지만 되게 감사한 하루였어요. 지금 4시도 안 되네. 아무튼 뭐 되게 뭐 얘기하려 했지? 22살 된 소감. 22살 되니까 뭔가 만으로 22살. 아무튼 모르겠어요. 그냥 진짜 뭔가 마냥 어린 것 같지만은 않은데 아직도 좀 애기 같긴 한데 좀 그런 애매한 마음가짐이 있긴 한데 그래도 너무 약간 22살 되게 좋은 숫자인 것 같고 뭔가 좋아요. 좋습니다. Who said happy birthday first? 누가 제일 먼저 했지? 오, 태일이 형이었던 것 같아. 태일이 형이었던 것 같아. 제가 태일이 형이었던 것 같아요. 태일이 형이 제가 어제 그냥 바로 집을 갔거든요. 저희 이제 본집, 이제 부모님도 같이 계시는 집에 갔는데 태일이 형이 아예 페이스타임으로 전화를 왔어요. 그래서 그냥 생일 축하한다고.
그랬습니다. 생각해보니까 태일이 형이네. 그리고 바로 막 잔이 형도 바로 또 전화 오고, 그리고 막 아무튼 막 그렇게 줄 이게 다 이게 다 이게 다 왔습니다. 뭐 그 톡으로도 오고. 아무튼 근데 신기하게 뭔가 생각해보니까 태일이 형이 제일 먼저였던 것 같다. 아닌가? 틀렸으면 약간 그 멤버가 서운할 수도 있는데. 근데 기억으로는 아 FaceTime, 네 맞아요. 기억으로는 태일이 형. 아무튼 근데 진짜 되게 놀라운 게 하나 있었어요. 일단 문텔 so sweet. Anyways, 집에 딱 갔는데 엄마가 막 미역국이랑 막 갈비도 막 준비를 했어요. 12시에 맞춰서. 그래서 뭐 먹고 저는 오히려 약간 아무 생각 없이 와 미역국 맛있다 하면서 막 되게 와 좋아하면서 먹고 있는데 엄마가 되게 그런 말을 하더라고. 그 한 진짜 몇 년 만에 이렇게 8월 1일에서 2일로 넘어가는 그 12시에 생일을 맞이하는 거가 되게 한 거의 8년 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듣고 뭔가 되게 와우 좀 그렇게 됐나 싶기도 하고 뭔가 그래서 더 괜히 약간 괜히 기분 좀 뭔가 따뜻한 느낌? 그리고 그 우리 그 아빠가 그 저 진짜 오래 쓰던 그 지갑 있죠. 그 여러 뭐 방송에서도 많이 얘기하긴 했는데 그 지갑을 드디어 바꿨어요. 딱 가보니까 아빠가 이제 그만 쓰라고 좀 그런 거랑 비슷한 지갑을 사줬어요. 그 지금 진짜 한 6년 넘게, 아 뭐 아무튼 진짜 거의 한국 오면서부터 썼던 그 지갑을 아직도 쓰고 있긴 한데 아빠가 이제 그거 그만 쓰고 이거 써 하면서 그런 비슷한 지갑의 류로 사줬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Yes, yes, yes. 그리고 일단은 사실 멤버들은 지금 당장 여긴 없는데 이따가 뭐 저녁에라도 다 같이 좀 모일 거, 왜냐면 사실 지금 멤버들이 좀 바빠요. 그리고 저도 이제 곧 그걸 이제 이제 합류를 이제 그 시간이 돼서 이제 곧 갈 건데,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하, 아하, 아하.
네, 다음에 그 지갑 보여줄게요. 그리고 은근 한 새벽 되니까 그 진짜 전화 온 분들도 되게 많았어요. 약간 그 천러 막 내 그 천러도 한 두 번, 근데 내가 못 받았어. 새벽이어가지고 텐 형도 오고 히히. 그리고 진짜 무엇보다 일단 진짜로 제가 진짜 막 좀 대박인 막 그런 좀 약간 팬분들이 엄청난 약간 뭐라 하지? 그 막 예를 들면 진짜 생일을 맞이해서 되게 엄청난 일들을 해주신 팬들이 많더라고요. 막 기사로도 보고 막 제 아는 막 지인분들이 막 보내주기도 하고 막 되게 멋있다 이렇게 오히려 먼저 온 그런 연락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진짜 고맙다는 말 해주고 싶었습니다. 진짜 멋있어요. 나보다 역시 멋있어요. Yes. 근데 진짜 아, 화면이 너무 흔들린다고. 나 때문에 그런가? 아닌가? 아, 아닌가? 에어컨 때문에 그런가? 네. 암튼 카메라 지진 난다. 오케이. 가만히 있어. 오케이, 뭔가 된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서 진짜 뭔가 막 그렇게 막 오래 뭔가 오래 그렇게 막 오래 얘기를 막 할 그 오늘의 뭐 얘기할래 했지? 아무튼 네, 아무튼 그래서 저도 사실 이제 또 시즈니 몰래 좀 일하러 가야 되거든요, 사실. 뭐 다른 또 먼저 가 있는 멤버들이 있기 때문에 먼저 바로 보러 가야 되는데, 아, 그 이제 네, 만나러 가야 되는데 그냥 뭐 너무 약간 약간 그러니까 그 V앱을 사실 그냥 아예 밤, 오늘 좀 뭔가 일정이 다 끝나고 밤에 아예 할지 아니면 지금 이 시간 좀 그 시간이 그 나서 이 순간 출발하기 전에 할지를 막 결정했었는데 그래도 뭔가 생일이 아예 다 끝난 느낌의 V앱을 하면 좀 뭔가 그게 좋을까 싶어가지고 그냥 뭔가 딱 이 시간대가 중간인 것 같아서 지금 했어요. 그래서 뭔가 그렇게 오래 얘기는 못했지만 아무튼 그래도 많이 축하해주신 팬 우리 시즈니에게 고맙다는 말은 꼭 해주고 싶었습니다. That's right. 그래서 진짜로 진짜로 생일 많이 축하해 주시고 뭔가 많은 약간 에너지를 저한테 각자의 뭔가 방법으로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Yes. 뭔가 진짜 궁금한 거 댓글 한 2개 정도 읽고 가보도록 할게요. 이번만큼은 진짜 진짜 있는 그대로 다 얘기해 줄게요. 진짜 그 어떤 스포일러도 다 얘기해 줄게요. Come on, come on, come on, ask me. 잠깐만, 한 진짜 30초 기다리고 나오는 질문을 딱 읽어야겠다. 그래도 delay가 있기 때문에. Happy birthday to me, 뚜뚱뚱. Happy birthday to me, 뚱뚱뚱. Happy birthday to me. Happy birthday to me. 오케이, 읽을게요. 오늘 뭐 하러 가? <laughs> 오늘은 오늘 뭐 하러 가? 오늘은 그거 하러 가죠. 오늘은 네, 다 말해줄게요. 진짜 다 말해줄게요. 오늘은 약간 오케이 하러 갑니다. Yes. 오케이. 휴. 아, 너무 다 말했다. 오케이, next one.
컴백 노래 한 소절 go. 오케이. 가. 오케이, 됐다 됐다. 이 정도면 진짜 다 줬다. 근데 진짜 이 정도면 다 줬어요. 가. 오케이. 가. 아, 세 번이나 다 줬어요. 오케이. 아무튼 뭐 사실 그렇게 뭐 좋은 그런 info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나올 때 바로 그 노래가 딱 나오면 오늘이 기억날 거예요. 8월 2일. Yes. 아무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guys so much for seeing and celebrating my birthday with me. I know you guys are far away, but still I felt you all. I hope we get to see each other soon. And like seriously, thank you. All the foreign fans, all the international fans, everyone who wanted to say happy birthday to me. I accepted it all. I think I did. So for real, thank you guys. I hope you guys are as happy as I am, and spread that positive, like that positive energy, you know? Like spread, spread, spread it all, spread the love. 감사합니다, 여러분. Happy birthday to. Okay. 갈게요.